태상 선수가 다시 한번 악마 사냥꾼을 들고 나왔고요. 이기석 선수는 가장 자신 있어하는 사제가 나왔습니다.
분위기 이어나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이 매치는 이제 일루시아를 많이 보면 됩니다.
네.
이제 태상 선수의 이 OTK 악사가 이제 조금 클래식한 버전의 OTK가 있고, 태상 선수는 이 일리다리 신문관을 쓰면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버전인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사제한테는 비교적 더 괜찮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예.
아, 근데 태상 선수의 핸드의 신문관의 위치가 굉장히 좀 불편하겠습니다.
혈이 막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럴 때 이제 지옥 마력의 일리다리가 빨리 좀 나와야 되는데,
답답해요. 현재까지는 이 퇴근 시간 강변북로에서 이제 사고가 난 겁니다. 이제 신문관을 일단 끌어내야 되는데 언제 끌어낼지. 장막 직공이 나갔습니다.
저 상상했다가 지금 토할 뻔했거든요.
<laughs> 네.
네. <laughs>
혼돈의 일격으로 카드 순환을 좀 해줘야 되는데, 아, 일기노스 또 4마나.
아, 뒤에도 사고 났어요 지금.
예.
네.
앞뒤로 막히는데요.
네. 뭐 레카차라도 불러야 되는데.
네. 둘이서 창문만 열고 아직 싸우고 있었어요.
네. 레카차 이제 운전하시는 분 이제 1, 2다리.
표현이 아주 척척 그냥 비유가.
네. <laughs> 자, 4마나 턴입니다.
이제 오고 계시겠네요. 어디선가.
네. 아, 좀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좀 해보죠.
네.
일리다리 탐구.
아하, 지옥철학 영혼시야 공포의 군주 이빨.
네. 지옥 철학이 신문관 덱에서 또 상당히 좋은 파괴력을 보여줄 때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또 채팅창에서는 오히려 사제가 신문관에도 죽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또 해주고 계시네요.
맞아요, 맞아요. 확실히 던해설이 짚어주신 게 일리가 있고요.
맞습니다.
대신에 항상 일루시아를 저는 처음에 말할 수밖에 없는 게 파츠 모은 게 이제 해골 두 번 돌리고 이러면 티가 나거든요.
네.
그때는 일루시아의 힘이 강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거 교통체증 심한데요.
와, 중간중간 다 막히고 있어요. 예.
아하, 원래 그런 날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거 뚫리면 근데 한 방에 갑니다.
심지어 예.
목적지까지.
오늘 안에 도착합니까?
봐야겠는데요.
네. 하지만 뭐 그나마 다행인 건 이기석 선수는 이 상황을 모른다는 거죠.
네.
네.
통찰.
통찰 잘 나와줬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주요 하수인들 좀 잘 뽑아줄 수 있어 보이고.
자, 영혼 거울, 상서로운 영혼, 인내입니다.
전 사실 인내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인내가 팔코 되게 무거워 보여도 손 안에서 굉장히 좀 많이 줄어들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자, 하수인 하나만 정리를 해주고요. 아, 왔어요.
오, 잘 나와줬습니다.
네.
이러면
아, 드디어 교통정리 좀 왔네요.
네. 경찰관인지 이제 보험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주 애타게 찾던 그분이 왔습니다.
네.
지옥마력의 1, 2다리.
차선 하나 뚫어주겠습니다. 예. 입구 줄여주면 다음 턴에도 영능과 조합은 못해도 나가려면 나갈 수 있고요. 근데 그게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게 신문관 지나면 바로 해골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 맹독을 좀 잡아주는 거죠.
네. 자, 눈에 가시 같던 맹도 전가를 정리해 주었습니다. 다시 통찰.
흑마노 마법서기를 내면서 시체 되살리기로 가나요?
네.
맹독전가리도 잘 죽어줬기 때문에
네.
미리 써본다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장막직공과 확률을 좀 올려줄 수 있겠습니다.
네. 시체 되살리기 그리고 하수인 정리를 해줍니다. 와, 장막직공과 맹독 전갈이 나왔고요. 규탄, 입단 절차
그리고 입단 절차. 아이고, 이게 신문관이 근데 데미지가 묘하네요. 국체력을 못 잡아서.
애매합니다.
그러면 태상 선수 입장에서 홍차 해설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다음 턴 영웅 능력을 쓰더라도 본체를 치고 싶다면 알드라치 전투검에 혼돈의 일격으로 갈 텐데,
제가 볼 때 이중도약은 이 덱에서 무조건 해골만 불러오거든요. 그러면 해골 두 장 잡혔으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냥 비워주는 용도거든요. 지금 쓰면.
자, 그런데 또 상대 무기를 차기에는 상대 또 수액 괴물도 갖고 있고요.
뽑히네요.
안광이 있었습니다.
아, 안광. 그럼 안광을 불러오고 이걸 쓴다는 건 근데 안광을 1코를 막아요.
맞습니다. 오히려 안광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럼 필요할 때 쓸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하고 영웅 능력과 함께 알드라치 적절히 좀 배분을 해놓겠다.
네. 자, 결국 오랜 고심 끝에 육마단을 사용해줬고,
네. 요게 본체 공략 안 하고 의미가 있는 게 절정 때문인데, 아, 딱 나왔어요.
아, 절정이 기가 막힌 타이밍에 오른쪽에서 등장합니다.
그래.
혹은 다른 식으로 이제 이 카드에 흑마노 마법서기에 뭐 카드가 투자가 안 된다면 영웅 능력을 활용했을 때 공격력이 3이니까 네, 그렇게라도 정리할 수 있는 수단을 좀 마련해 놨는데 수액 맞으면서 이제 계획이 무너졌고요.
네.
아, 66이 됐습니다. 달달하게 생명력도 채워주고요.
요때 그래서 아까 그 인내 있었으면 저게 흑마노 마법서기가 무지하게 세거든요.
아, 네.
그게 좀 약간 아쉬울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 사이 코스트가 수액으로 채워져서 또 나름 나쁘지 않았어요.
그렇죠. 자, 본체 8뎀을 다시 넣어줬고요. 자이렐라가 나왔습니다.
이제는 통찰 돌려야 돼요. 어차피 저거는 규탄이든 수액이든 정리는 할 거고 통찰 두 번이 돌아봐서
자, 6단 절차.
예, 세게 나가는데요?
네.
저는 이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던 게 상대가 아직 굴단의 해골을 쓰지 않은 턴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필드 구성해 놓으면 굴단의 해골 쓰더라도 필드 압박 넣을 수 있고, 굴단의 해골 이후에 통찰을 통해서 일루시아를 찾아보는 것도 방법이라서 한 번 더 턴을 기다려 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데 알드라치 전투검과 분노가 영코로 들어왔고요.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마법봉 제작자.
결국은 당장 저 1, 2다리 신문관을 이기석 선수가 가져간 게 지금 굉장히 압박이 되고 있죠.
네. 뭐 혼격 알드라치 분노해도 딜이 1 모자란 걸로 보여서
야, 굉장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네. 그러니까 딜이 모자란다는 거는 방향 자체가 좀 달라지죠.
그렇게 본다면 오히려 지금 수액이 빠진 상황에서 알드라치를 착용하고 상대의 본체를 친 다음에
네.
다음 턴에 일기노스와 분노로 좀 노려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긴 하거든요.
가네요.
예, 그러니까 본체를 압박하는 게 지금 딜카드가 많은 상황에서 세울 수 있는 플랜일 것 같은데,
자, 절정이 여기서 또 나오네요.
절정!
이 두 번째 절정은 너무나도 좀 치명적인 것 같습니다.
이기석에겐 절정, 태상에겐 절망입니다. 계속해서 중요한 타이밍에 절정 나와주면서 버틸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줍니다. 아하.
실라스.
실라스는 많이 약하네요.
네. 자, 마법봉 제작자 정리해주고 다시 체력 27이 됐습니다. 1, 2다리 탐구가 손에 2장. 현재 9만합니다.
교통체증 다 뚫고 지금 도착했더니 비가 오네.
아, 약속 장소에 갔는데 <laughs> 오늘이 아니었다는. 네.
약간 그런 느낌이죠. 지금 상대가 거부합니다 이거.
예,
그럼요.
그만큼 고통스럽긴 한데 이러면 가나그를 고르면서 공격력을 올려서 정리할 방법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1, 2다리 탐구 한 번 더 있기도 합니다. 오,
안광을 선택했습니다.
탈로스 비전 술사 안광? 이거
1, 2다리 탐구.
볼까요?
영혼시야 가나크.
네. 뭐 재물의 오호라던가 지옥비명 장렬이라던가 영혼시야로 좀 찾아본다?
영혼입니다. 아, 밧줄 타 들어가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플랜을 봤을 때 오,
자, 공격력 8을 만들어주고 9까지 됐습니다.
예, 일단 1, 2다리 신문관 자체는 좀 필드에서 지원할 본인 플랜을 또 이후에 설계를 해나갈 수가 있겠죠.
자, 통찰이 나갔습니다. 이러면 알드라치 전투검 다 쓴 거죠, 태상 선수는.
네.
네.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통찰까지.
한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맹독전갈, 냉담한 반응, 왕의 선물 용족탐구입니다.
특히나 통찰에서 나온 카드를 써준 게 태상 선수 입장에선 그나마 다행인 거고.
그리고 워낙 여유가 있기 때문에 세데크와 같이 쓸 수 있는 광휘의 선물을 집어놓은 것도 예, 크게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규탄이 나갑니다. 야, 하수인 넷이나 나가 있어요. 필드 압박 주고 있는 이기석 선수입니다. 1, 2다리.
이거 해골 효과를 안 보더라도 그냥 돌린다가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
저도 사제 상대로는 이제 아까부터
네.
증오의 순환.
그 전사전부터 저희가 계산했던 그 데미지를 뽑아낸다면 32 데미지를 뽑아낸다면 예, 충분히 이제 마무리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굴단의 해골을 쓰는 게 저도 좀 좋은 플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증오의 순환 나와줘서 여기서 필드를 한번 가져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써야 좋아요. 분노는 어차피 4데미지라 뭐 개체에서 하나 더 나오진 않고.
그리고 마침 전 턴에 규탄이 하나 빠진 것도 나름 메리트가 있었거든요.
네. 기가 막히게 필드 정리 어느 정도 해줬습니다. 만크리.
무지성 요그 장인.
요거 <laughs> 가나요?
예.
장인이거든요.
네.
이 선수가 장인이라면
네.
좀
오!
오! <laughs>
아쉽다. 이거 예.
BJ 멸망전이라면, BJ 멸망전이라면.
야,
무지성이면 바로 나갔어야죠. 아.
아, 네.
본체 치고 나갔죠.
네.
예.
아, 고민했어요. 오! 나갑니다. 운명의 지배자 요그사론. 룰렛 돌아가고요.
일단 초록불 봐서는 불덩이는 아니거든요.
네.
3개. 예, 3개 가져왔죠.
아, 상대 하수인 셋을 가져왔습니다. 필드 다시 역전.
아, 이러면 더 이번 턴 버티려면 굴단의 해골, 예, 그냥 들어봐서 지옥 비명장렬 하나라도 지금 저 비전술사랑 써야 되거든요.
네.
예.
지옥 비명장렬 나왔어요.
혹은 재물의 오라도 있었어요.
이러면 예, 재물의 오라도 좋아 보입니다.
예.
그쪽으로 가는 것 같죠?
그런데 명치를 향하다가
저거는 잠깐 손을 놨어요. 예.
이건 못할걸? 자, 비전술사와 함께 재물의 오라가 나갑니다. 자, 필드 정리 다시 한번 됐고 체력 9 남았습니다. 태상. 소생. 자, 맹독전갈로 가져왔던 광휘의 선물이고요. 장막직공이 필드에 둘이 생깁니다.
지금 여유가 넘치기 때문에 힐 카드 그냥 예, 활용해서 카드 수급해주고 있고 용족탐구.
네. 해골용.
해골용이 맞습니다. 예, 도발이라서.
자, 남아있는 체력 9. 1, 2다리 신문관.
아, 지금 저 몇 장 남지 않은 저곳에 모아그 두 장이 또 잠들어 있어서
굉장히 얇아 보이는데 3장 남았군요.
예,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저 세 장 중에 두 장을 이제 수급을 하면
네.
네.
예.
설마 29, 30?
아,
<laughs> 네.
너무 슬퍼요. 그래서 그보다 지금 어떻게 버텨야 되죠?
일단 그래서 버티는 쪽으로 간다면 저는 전가를 먼저 보는 것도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네.
지비작 하나를 쓰면 못 버티나요? 남은 게 모아그 모아그 지비작 이면, 예.
네네.
그러면은 좀 지비작 하나 쓰고 영능의 신문관. 영능 치고 지비작이 피가 더 차겠네요.
네.
아, 이거는 그냥 공격적으로.
자, 상대 필드의 데미지는 6이고요.
네. 그러니까 정말 말씀하신 게 맞는 게 29, 30 이러면 한 턴 차이로 못 이길 수도 있으니까
네.
네.
먼저 달린 거예요.
그것도 그렇고 이제 저 지옥 마력의 1, 2다리를 같이 내야 되는 턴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건 그냥 모아가 한 장 나오면 바로 킬각 잡을 수 있게끔 좀 잡으려는 것 같습니다.
절정이 또 나왔어요.
네.
아,
뭐 여기서는 말을 아끼겠습니다.
예, 이러면
제가 볼 때 인내 찾으면은 그냥 그 무한동력이 될 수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손금복이 가죠?
손금복 있고,
인내.
인내.
아, 나오네요. 아, 그 인내.
야, 예.
홍차 해설이 좋아한다는 인내.
그러니까 여기서 또 영코 침묵 쓰면은 두 장 늘어나서 인내 영코예요. 영코가 되고요.
아니면 절정을 먼저 발라도 되죠.
네, 그것도 되고요.
예.
근데 인내 먼저.
아하.
이거 뭐 나올 수 있는 카드를 먼저 보겠다. 절정이 넘쳐납니다.
절정이 뭐 계속 절정 절정.
예.
열정 열정이 아니에요. 절정 절정입니다. 집중된 의지.
집중된 의지, 공격력 올려주는 거 좋고요.
아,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어요.
아하.
예.
야,
결국 이기석 선수가 승리를 거둡니다.
아, 킬각까지 그냥 깔끔했습니다.
잘한다.
이 선수가 확실히 사제를 자신 있어 한다고 이야기하는 게 순이 선수만큼이나 좀 탄탄한 운영 보여주네요.
사제 9천승 <laughs> 대단하네요.